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삼 분 시사칼럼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동결한 가운데 내년 세 차례 금리 인하를 예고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금리 격차는 이 점 영 퍼센트로 유지가 됐습니다. 연준은 십이월 십삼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성명에서 상단 오 점 오 퍼센트이던 기준금리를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지난 칠월이죠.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한 뒤에 지난 구월과 십일월 이어서 이달까지 삼 회 연속 금리를 동결시켰습니다. 아마도 동결시킨 이유는 일자리 증가세가 여전히 강세이고요. 그리고 실업률도 낮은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를 달성하기 위해 금리를 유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요, 기자회견에서 이번 긴축 국면에서 기준금리가 정점이나 그 근처에 도달했을 것으로 생각한다며 사실상 금리 인상이 끝났음을 시사했습니다. 연준이 내년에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총 세 차례 인하할 수 있다고 예고한 것입니다. 그래도 세 차례 인하한다 하더라도 현재 상단 오 점 오에서, 어, 세 차례 인하하게 되면 사 점 칠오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글로벌 경제 환경 변화에 따라서 물가 상승률이 떨어지지 않게 되면 금리 인하는 힘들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국은행도 지난달 삼십 일이죠. 일곱 차례에 걸쳐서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동결시켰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시킨 이유는 가계부채 증가세 등을 명분으로 무리하게 금리를 올리게 되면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기업부채와 가계부채 그리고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이자 비용 부담으로 부실 위험성이 높다고 한국은행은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기준금리 인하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고금리 기조가 상당 기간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긴장의 끈을 내려놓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